하죠. 나훈아 씨의 지금 전국 투어 콘서트 드디어 첫 공연 뉴스가 들어왔습니다.
지킨 거야?
네.
절대 그냥 못 보내겠다고 하셨는데요. 많은 분들이 입을 다물질 못했다고 합니다. 이 신곡은 또 어떻게 소화를 했을까요? 나훈아 씨의 노래 들어보고요. 저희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컷 울고 나면 후련해질 거야. 아, 살다가 보면 하나씩 잊혀지다가, 아, 살다가 보면 까맣게 잊어버리지.
청춘 어게인, 과연 어떤 무대일까 많은 분들이 찾아갔는데요. 충격이었다면서요, 기자님.
그 충격이 굉장히 긍정적인 충격입니다.
네.
딱 무대에 오르자마자 11년간 못 돌려드린 청춘을 돌려드릴 테니 받아가십시오라고 했는데 이게 어떤 의미냐면은 여러 가지 루머에 시달리면서 11년 동안 공백이었거든요.
네.
그때 정말 많은 분들이 나훈아 씨를 다시 보고 싶다고 아우성이었는데 그동안 본인이 이렇게 무대에 서지 못한 거에 대해서 2017년 공연 때는 걱정 끼쳐 죄송합니다.
네.
할 말은 많아도 못합니다라고 했는데 이제는 훨씬 더 열린 모습으로 유쾌한 모습으로 11년간 못 돌려드린 청춘을 돌려드리겠다고 호언장담.
네. 네. 오늘 오신 분들 중엔 자식분들이, 자제들이 표를 구해줬기 때문에 내가 책임을 지겠다라고 했는데요. 어떻게 책임을 졌다고 합니까?
나훈아 씨의 공연은요, 항상 특징이 굉장히 버라이어티한 쇼가 펼쳐진다는 겁니다.
네.
그 안에서 나훈아 씨의 춤과 무대 매너, 입담을 넘어서 굉장히 다양한 무대 효과들도 나타나는데요.
네. 네.
그래서 이 공연을 보고 나가면은요, 당신이 너무 젊어져서 자녀들이 못 알아볼 수도 있겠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했거든요.
네. 네.
좀 대표적으로 보면은요, 찢어진 청바지에 민소매 차림으로 등장을 하면은요, 곧바로 팬들은 화답을 합니다. 섹시하다고. 근데 70대의 한국 남성이 섹시하다는 얘기를 듣기가 쉽지 않은데 나훈아 씨는 이 표현에 딱 걸맞는, 부합하는 모습으로 팬들에게 화답을 했고요.
아. 네.
본인은 이런 농담도 던져요.
네.
돈이 아깝지 않은 공연이 되려면 최소한 내가 옷이라도 많이 바꿔 입어야 되는 게 아니냐라고 하는데 이 청바지에 민소매 차림하면 떠올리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네.
바로 보헤미안 랩소디의 프레디 머큐리입니다.
아.
그 모습을 그대로 빙의된 듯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한국의 프레디 머큐리는 다름이 아니라 나훈아나 다름없다라는 평을 받기도 했습니다.
네. 네. 돈이 아깝지 않은 공연이 되려면 옷이라도 많이 바꿔 입어야 한다라고 하는데요.
네.
더더욱 무서운 거는 시스루뿐만 아니라 한 번 이 73살 되신 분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일명 삑사리라는 거 한 번 안 내고 그렇게 고음을 뽑아냈다고 하던데 많은 분들의 가슴을 쥐락펴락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나훈아 씨는 이 노래를 부를 때마다 거기에 의미를 하나씩 부여합니다.
네. 아,
그중에 또 대표적인 게 이번엔 저승사자 복장을 하고 나와서 이애란 씨의 100세 인생 이거를 패러디했는데 그 가사 하나가 굉장히 놀랍습니다.
음,
예를 들어서 80세엔 짜증나고 성질나니 오지 말라고 전해라.
네.
90세엔 성질나면 천년만년 안 가고 100세엔 죽으면 죽었지 못 간다고 전해라 라고 이렇게 센스 있는 가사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쥐락펴락하는 나훈아 씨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음, 네. 음, 네. 이분이 이렇게 다 작사, 작곡도 하고 연출까지 본인이 거의 다 했다면서요.
나훈아 씨는 항상 그렇습니다.
아, 그래요.
예전부터 무대에 거북선을 등장시키기도 하고 본인이 섹시스타가 됐다가 장군이 됐다가 계속 바뀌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런 식으로 조금도 쉬지 않고 관객을 쥐락펴락하기 때문에 나훈아 씨의 콘서트에 갔다 온 사람들은 다음 공연 때 또 가려고 노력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음, 네. 음, 네. 네. 보신 분들은 어떤 후일담을 전해주시던가요? 이거 뭐 젊은 분들도 상당히 많이 갔다고 하는데요. 마치 아이돌 그룹을 보는 듯한 응원 야광봉이나 피켓 같은 것도 저희가 확인할 수 있었거든요.
네, 일단 이 공연이 펼쳐진 체조 경기장이요. 아이돌들에겐 꿈의 무대입니다. 워낙 이 관객을 많이 수용하기 때문에 채우기조차 힘든데 나훈아 씨 같은 경우는 세 번을 채워서 2만 명이 넘는 관객을 모았고요.
아, 네. 음.
이 티켓을 구하기가 힘든 반면 이 많은 장년층 분들이 가고 싶어 하기 때문에 자녀들이 이 티켓을 구하거든요.
아, 네.
자녀들이 부모님을 모시고 갔는데 부모님 때문에 갔다가 본인들이 더 즐기고 왔다는 거죠.
음,
그래서 20, 30대들도 굉장히 열렬하게 즐기고 또 아이돌 공연에나 있을 법한 지금 사진으로 나오는 야광봉 그리고 피켓들도 등장을 해서
그러니까요. 음, 저런 걸 어르신들이 흔드신 거예요?
그렇죠. 그 앞에 직접 팔기도 하고 본인들이 플래카드를 만들어 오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아, 네.
영원한 오빠라는 얘기가 괜히 나오는 얘기가 아니고요. 20대, 30대 때 본인이 나훈아 씨를 응원하던 그 마음 그대로 60대, 70대가 돼서도 이 공연장을 찾는 거죠.
네. 그러니까 아이돌 무대 그 전유물인 그 체조 경기장에서 꽉 메운 7천 명의 어르신들이 야광봉을 흔든다. 이건 좀처럼 생애 정말 한번 할까 말까 한 경험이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자녀들이요. 일단 부모님을 모시고 이곳에 갔다 오면은 아, 나의 부모님에게도 저런 모습, 저런 청춘이 있었구나라고 느끼고 다음 공연 때 이 티켓을 구하기 위해서 또 피 튀기는 티켓팅, 그 피케팅을 하게 된다는 거죠.
네. 음, 네. 네. 아,
그렇기 때문에 보통 나훈아 씨의 공연은요, 전국 모든 공연 티켓이 평균 4분 정도면 매진이 되니까 이게 매번 나올 때마다 아이돌 그룹 못지않은 경쟁을 뚫고 표를 쟁취해야 되는 겁니다.
네. 음. 저 긴 무대를 혼자 장식하는 자기 관리도 놀랍지만 이 무대 위에 새도 날아다니고 마술까지 본인이 틈틈이 배우고 익혔던 저 나이의 대단한 프로의식을 느끼게 합니다. 그래서 신비주의처럼 보이는데 본인은 신비주의, 무슨 놈의 신비주의자라고 하면서 이거 앞으로 계속 보여드리겠다고 하더라고요.
이 신비주의라는 게요, 결국은 대중들 앞에서 모습을 많이 보기 어렵다 그 얘기인데 사실 나훈아 씨는 2017년부터는 3년 연속 내내 공연을 하고 있으니까 신비주의라고 보기 힘든데 따끔한 얘기도 하나 했습니다.
네. 네.
방송하고 이제 기자들이 하도 가슴 아프게 하고 꼴도 보기 싫어서 안 만났더니 이제는 신비주의라 부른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얘기는 돌려 얘기하면은 이제는 앞으로 적극적으로 공연할 테니까 나훈아 모습 보고 싶은 분들은 공연장으로 오십시오라고 하는 이 홍보의 또 다른 얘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어르신들의 BTS로 불리는 분 아니겠습니까? 나훈아 씨의 꿈의 무대, 아이돌 팬덤 같은 그의 공연 소식 같이 짚어봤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안 기자님.